예, 안녕하십니까. 코인알려주는 허쉬입니다. 예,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아주 좋은 정보가 있어가지고 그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자료도 준비 덜 된 상태에서 바로 영상 촬영을 시작했는데요. 영상 촬영을 시작함과 동시에 이게 오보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하지만 그거 외에도요, 오늘 뭐 GBTC 매도 물량도 많이 줄어들었고 뭐 좋은 정보들이 많아요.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알려드리려고 했던 게 뭐였냐면, 더블록이라는 매체에서요, 오늘 블랙록에다가 뭐 6억 달러 이상이 순유입됐다, 뭐 요런 기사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는 대박이다 싶어가지고 제가 1분 만에 바로 캡처를 해가지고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거 오보예요. 오늘 블랙록에서 1900만 불 정도 유입된 것 같아요. 예. 요거는 미국 시간이니까 뭐 어제로 나와 있는데 한국 시간으로 하면 이게 한 오전 10시쯤 됐던 것 같아요. 10시쯤 넘어서 나왔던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이 내용을 제가 왜 빼지 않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조심하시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요렇게 만약에 오보가 하나 나오잖아요, 더블록에서. 그러면 한국 매체들도 이걸 다 퍼날라요. 예. 외신에 의하면, 뭐 더블록에 의하면, 뭐 블랙록에서 오늘 6억 달러 이상 순유입을 기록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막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다 유튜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다 이 기사를 가지고 실제인 양 팩트체크도 없이 막 이야기를 해요. 그럼 사람들은 믿겠죠. 당연히 뉴스나 영향력 있는 유튜버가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FOMO에 의해서 무리한 매수를 하고요, 뭐 손해를 보고 막 이렇게 하는 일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암호화폐 시장에서는요, 이런 찌라시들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투자를 할 때요, 팩트체크는 본인이 꼭 해보시라는 겁니다. 예. 너무 믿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준비한 영상. 자, GBTC 매도 물량이 오늘 많이 줄어들었어요. 오늘 3,500만 불 엄청 많이 줄어들었죠. 자, 이게 왜 줄어들었냐면 이미 수익 실현할 매물대는 뭐 거의 다 나왔는 것 같고요. 제네시스 파산으로 의한 매도 물량들도 이제는 어느 정도 해소가 다 된 것 같아요. 예. 그러면서 그레이스케일에서요, 미니 GBTC를 이제 출시한다고 3월 12일 날 보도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수수료가 얼마인지 그런 건 안 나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4월 20일 토요일 날 보니까 여기 0.15%라고 수수료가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GBTC 자산의 10%에 해당하는 물량을 이제 미니 GBTC로 바꾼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GBTC를 보유하고 있던 사람들의 10%의 물량은 자동으로 미니 GBTC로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GBTC는 기존에 수수료가 비쌌으니까 이제 타 ETF로 넘어갔잖아요. 근데 미니 GBTC로 넘어가게 되면 타 ETF랑 이제 수수료도 비슷하게 측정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도소득세도 발생하지 않으니까요. 굳이 다른 데로 넘어갈 필요가 이제 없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이렇게 물량이 줄어들었다라고 봅니다. 매도 물량이. 근데 이게 평일이랑 비교하면 크게 뭐 이 정도면 많이 줄어든 건가 싶을 수도 있지만요. GBTC 매도 물량은 월요일날 가장 많이 나와요. 그래서 월요일만 비교를 하고 보면요. 요 22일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화요일이지만 미국 시간으로는 월요일날 거래된 내역이기 때문에 요 화요일 22일이라고 적혀 있는 겁니다. 자, 3월 11일 날 4억 9천만, 3월 18일 6억 4천만, 3월 25일 3억 5천, 4월 1일 3억, 4월 8일 3억, 4월 15일 1억 1천, 그리고 오늘 3,500만. 엄청 줄어들었다라는 게 딱 보이시죠? 월요일만 비교를 하면요. 네, 그래서 GBTC 매도 물량에 대한 부담은 이제는 좀 느낄 필요가 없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입장이고요. 하지만 GBTC 매도 물량이 줄긴 했는데 타 ETF로 유입되는 자금들도 많이 줄지 않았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기존의 ETF 유입이 엄청 많았던 이유는요, GBTC 매도 물량도 되게 많은 비중을 차지했던 거예요. 기존 GBTC 신탁을 구매했던 사람들은 비싼 수수료로 구매를 했으니까요. 당연히 수익 실현하는 물량도 있지만 값싼 수수료가 싼 타 ETF로 넘어가는 물량들도 많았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엄청난 유입이 발생했던 거고, 지금은 GBTC에서 타 ETF로 넘어가는 물량이 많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유입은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ETF는 증권 상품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통화정책이랑 주식시장이 안 좋으니까 유입이 줄어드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이제 뭐 BTC ETF 유입될 물량들은 다 들어왔다, 이제 뭐 하락만 남았다, 빠질 것만 남았다, 이런 소리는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아직 이제 유입돼야 될 물량들이 엄청 많아요. 기관의 자금들은요 하루아침에 그렇게 넘어오지 않습니다. 계획적으로 차근차근 넘어와요. 그러니까 너무 뭐 유입이 적다 이런 거에 지금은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러시아와 중국이 상호 무역에서 미국 달러를 완전히 이제 배제할 거라고 외무부 장관이 밝혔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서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예, 그리고 베네수엘라가요, 미국의 새로운 제재를 우회하기 위해서 석유 판매에서 암호화폐를 채택할 거라고, 예, 이야기가 나온다면, 이 옛날부터 나왔던 얘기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제 뭐 가속화시키겠다 이런 내용이 로이터 통신에서 나왔습니다. 요 내용을요, 왜 제가 가지고 왔냐면요, 이제 미국 달러의 위치가, 지위가 내려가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내용을 가지고 왔고요. 중국이 계속 견제를 하죠. 위안화를 이제 세계 무역에서 쓰려고. 자, 그리고 달러가요, 달러의 지위가 엄청 올라간 건 사우디랑 미국이 이제 그 협정을 맺었죠. 사우디가 이제 우리는 원유를 이제 다른 나라랑 거래할 때 무조건 달러를 쓰겠다. 그러니까 미국아 우리를 좀 보호해달라. 뭐 요렇게 협정을 맺었어요. 그러면서 페트로 달러 시스템으로 인해서 미국이 이제 미국 달러의 지위가 엄청 높아진 겁니다. 근데 얘들이 이제 우리 석유 거래할 때 달러 안 쓸래? 암호화폐 쓸래? 이렇게 된 겁니다. 요것도 달러의 지위가 조금 내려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고 스위스 비영리 단체가 중앙은행의 준비금으로 BTC를 매입해 놓자고 사놓자고 자꾸만 제안을 하고 있어요. 2021년도에도 이야기를 했고요. 2022년도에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매번 거절당했죠. 그래서 요번에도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때 우리가 했던 제안을 받아들였으면 지금 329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얻었을 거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계속 이렇게 미루고 있는데 다른 해외 중앙은행들이 비트코인을 선택하게 되면 우리는 이미 너무 올라간 비트코인을 고가에 어쩔 수 없이 매입할 수밖에 없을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되게 똑똑한 소리거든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요, 지금 뭐 중국처럼 CBDC 발행할 생각하지 말고요, BTC를 빨리 보유를 해야 됩니다. 비트코인을. 참 답답하죠. 하여튼 요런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좋은 내용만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 비트코인이 성장하는 데는요, 크고 작은 호재와 악재들이 계속 계속 쏟아집니다. 자, 가장 큰 악재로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요, 마운트곡스 물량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마운트곡스 물량이 지금 92억 달러예요. 예, 제네시스 매도 물량 21억 나왔는데도 조정을 많이 받았죠. 근데 마운트곡스 이 물량 92억 달러의 물량이 쏟아진다라고 하면 시장에는 타격이 클 겁니다. 근데 얘들이 24년 10월까지 이제 상환을 완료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게 미뤄질 수도 있어요. 원래 작년에 뭐 상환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올해로 미뤄진 거고요. 올해도 미뤄질 수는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요 계정 공개하는 상환 정보 페이지에 비트코인 및 비트코인 캐시 상환 정보를 업데이트했다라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상환이 임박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요 마운트곡스 지갑을요, 매일 모니터링을 하거든요. 물량이 빠지나 안 빠지나. 그래서 물량이 빠지게 되면 바로 이제 영상을 또 업데이트 할 겁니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악재들도 지금 있으니까, 그리고 이번 주에는 GDP랑 PCE 발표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통화정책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하니까 너무 포모에 의한 매수와 매도는 하지 말라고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을 CBDC에 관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제가 영상 하나 올리면 구독자 수가 요즘 막 30명, 40명, 50명, 많게는 100명씩도 막 늘어나더라고요. 사람들이 뭐 좋게 봐주셨는지. 근데 어제 올린 영상에는요, 구독자가 한 2명, 3명 요 정도밖에 안 늘었어요. 그래서 왜 이러나, 이거 되게 심각한 내용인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요, 제가 처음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을 때는요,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 위주로, 뭔가 비트코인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으신 분들을 위주로 최대한 쉽게 지금 돌아가는 상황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려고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는데요. 요즘 보니까 제가 너무 좀 깊은 내용들에 대한, 어려운 내용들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CBDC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도 사람들이 에이, 뭐 그런 게 지금 당장 시행되겠어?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사실 한국은요, 이미 CBDC 개발이 거의 완료된 상태예요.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실거래 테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예. 한국은행 총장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엄청 지금 CBDC 개발에 속도를 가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부터라도 사람들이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요, 요 반대를 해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영상을 업데이트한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부터는 최대한 쉬운 내용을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어려운 내용이라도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요, 내일 당장 상승할 거야, 이번 주에 상승할 거야, 뭐 하락할 거야, 이런 내용으로 올리는 게 아닙니다. 그런 취지로 올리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비트코인에 이미 투자를 해놨다면 비트코인이 뭐 짧게는 올해 말 내년 초, 길게는 5년, 10년, 20년, 예, 그렇게 장기간으로 보고요. 거시적 관점에서 비트코인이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우리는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비트코인 투자할 생각 없는 사람은 제 영상을 볼 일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시적 관점에서 비트코인의 잠재력을 보고 투자를 했으니까요. 하루하루 나오는 가격 변동이나 뭐 이슈들에 의해서, 포모에 의해서 매수 매도를 하지 말자고, 전체적인 경제 상황을 보자고, 어떻게 성장하고 있고 어떤 일이 발생하고 있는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업데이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보시고도요, 아, 이제 진짜 올라와 있다, 이제 내려가겠다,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장기간 투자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자고 제가 영상을 업데이트하는 거니까요. 그런 부분에서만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제가 알찬 내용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